네, 일월 십오일 어, 매매복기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 조금 아침부터 전체적인 매매를 조금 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좀 엇박 매매가 됐죠. 음, 손익도 거의 없고 보합으로 거의 다 마무리 짓긴 했는데, 먼저 비에이치아이, 비에이치아이는 계속 지금 벌써 한 사 일 오 일째 계속 어, 옆으로 기고 있고 거의 이제 좀 좁혀져서 된 것 같은데, 어, 지금 조금 일단 오늘 어, 팔았던 이유는 음, 지금 조금 조정 구간이 올 수도 있겠다. 오늘 어, 물론 나스닥은 지금 나스닥 선물은 지금 거의 보합이고 괜찮긴 한데 지금 사천칠백사십사, 예, 거의 사천팔백 찍어가는 여기에서는 어, 조금 요렇게 밀고 가는 것보다는 그냥 가는 그 시점에서 어, 그냥 타는 게 낫겠다. 언제 지금 조정이 나와도 안 이상한 타이밍이라서 조금 짧게 가고 있습니다. 그런 뜻에서 지금 로타 같은 경우도 지금 쭉 가지고 며칠 가지고 있는데, 아, 이것도 지금 흐름도 괜찮고 뭐 섹터도 나쁘지 않고 지금 순환매 돌면은 또 이쪽으로 올 거고, 하지만 얘도 조금은 어, 비중을 낮추던 아니면은 얘를 조금 정리를 하고 나중에 다시 들어가든 그렇게 지금 할까 생각은 중입니다. 어, 나쁘지 않아서 요거는 그냥 그대로 들고 있었는데, 음, 네, 좀 그러려고 합니다. 그리고 아우토크립 같은 경우는 이거는 오늘 보호예수 나오는데 요 끝까지 떨어지는 보고 어제 비중 다 낮춰놨기 때문에 조금 더 떨어지거나 아니면은 반응 봐가면서 좀 오십 더, 오십 퍼센트 더 추가해서 올라가면은 문제는 없을 것 같고, 아우토크립 같은 경우 아이티센글로 어제 경고 때문에 쭉 내려갔죠. 저 아이티센도 생각보다는 조금 많이 내려갔는데 지금 모멘텀은 나쁘지 않습니다. 자리도 상당히 괜찮고, 그래서 얘가 그, 이것도 그리고 뭐 비중이 아주 막 다 실릴 거 아니고 좀 남아있고 하니까 이 두 개는 또 같이 가져가는 걸로 이렇게, 아니면 조금씩 수익 나는 걸로 조금씩 정리를 하기에는 또 다 괜찮아요. 그래서 일단 가져가는 걸로 하겠, 하겠고, 그린광학 어, 네 번째죠. 어, 벌써 오늘 이번 그린광학만 저희 이제 한 번, 두 번, 세 번, 이제 네 번째 들어갑니다. 계속 그때마다 어, 뭐 이런 데 같은 데는 뭐 수행도 가긴 했는데 거의 뭐 단타 같은 것도 많이 하고 바로 앞전에는 뭐 십 퍼센트 정도 먹고 나왔죠. 예, 근데 이번에 또 좋은 자리, 그리고 오늘 뉴스가 너무 좋았죠. 어, 지금 아이고 지금 뉴스가 좋았던 게 이제 트럼프 이란 사태, 지금 요게 빨리 끝날 것 같진 않고 이제 막 이제 이를테면 시작이면 시작이라서 어, 이거 좀 방산 쪽은 좀 계속 좀 하나 가져가도 괜찮겠다. 그리고 오늘 한화 시스템 같은 경우도 아침부터 이렇게 아, 재놓고 한화 시스템 같은 경우도 아침에 쭉 다 올라왔어요. 쭉 올라오고 지금 위치나 이런 것도 너무 하, 지금 한화 시스템은 경고 주의를 육만, 잠시만요. 예, 주의 종목으로 지정이 될 것 같기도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하나쯤은 뭐 그 전에 한번 아직은 조금 <laughs> 뭐 거의 여유가 없어 보이긴 해서 얘는 조금 제외를 했습니다. 제외하고 어, 지금 다른 종목들도 보면은 방산 쪽에 은근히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은근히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들어오고 있고 해서 지금 밑바닥에서 계속 그린광학 괜찮죠? 괜찮고 오늘 보면 알겠지만 어, 지금은 조금 빠져나가긴 했는데 굉장히 지금 또 프로그램 매수도 많이 들어 많이 들어왔었어요. 그러니까 심지어는 아까 분봉상으로는 거의 마이너스 육 퍼센트까지, 마이너스 육 퍼센트까지 왔다가 지금 바로 쭉 올라오고 있는데 이런 거는 저도 처음에 바로 갈 줄 알고 어, 분봉상에서는 이렇게 <laughs> 높게 했다가 뭐 이게 한 이 퍼센트 되나? 뭐 더 먹을 거라고 여기 크게 들어갔다가 쭉 떨어져서 밑에까지, 밑에까지 쭉 떨어져 버렸죠. 거의 다 여기 다 사버려가지고 네, 이제 아직 거의 이제 좀 평단이 맞춰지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 퍼센트 마이너스 거의 뭐 여기까지 왔는데 얘는 지금 계속적으로 얘기하지만 여기까지는 문제없이 갈 것 같아요. 문제없이 갈 것 같고 그리고 오늘 좀 떨어지면 여기까지 보고 이렇게 쓸라 했는데 지금 이슈도 그렇고 안 좋을 게 없죠. 그리고 돈도 많이 들어왔고 계속 들어오는 거 보고 저도 끝까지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똑같이 남들 다 들어갈 때 팔 때 파는 게 아니고 돈이 들어올 때는 사고 돈이 빠져나갈 때 같이 파는 걸로 이렇게 해서 그린광학을 요거는 쭉 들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노타, 노타가 얘가 참 애매하긴 해요. 애매하긴 하고 이거는 정말 어, 비에이치아이까지도 이렇게 뭐 이렇게 많이 들어온 비에이치아이도 그냥 놓고 가는데 지금 거의 다 응축이 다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걸 놓고 가는데, 아, 노타 같은 경우는 이게 참 여기서 아마 뭐 투자 주의나 이런 거 피하려고 조금 누르는 경향도 보이는 것 같고 해서 이거는 조금 더 가져가 보려고 합니다. 아니면 비중을 조금 낮추던가 그렇게 해서라도 가져가려고 합니다. 예, 일단은 오늘 광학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오후에 뉴스 한두 개 아니면 내일까지 금요일이니까 내일까지는 두고 가도 굉장히 괜찮아요. 적어도 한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당연히 갈 거고, 이거 아마 넘어서면은 여기까지는 이만 구천 원 여기까지는 그냥 갈 것 같으니까 거의 한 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십 퍼센트 정도 보고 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아침에 포스코인터 요거 뉴스 굉장히 좋았죠. 그리고 어, 드론도 많고 해서 지금 이쪽으로 들어갈 사실 들어갔어요. 들어갔다가 오늘 계속 엇박 난다는 게 여기서 잘 만들어 놨는데 여기까지도 한 사 퍼센트 정도 나오나요? 어, 사 퍼센트 정도 나오는데 뭐, 아, 아까 너무 좀, 자, 아무래도 지금 사천칠백, 사천팔백 요게, 요게 좀 크다 보니까 그 어제 약간의 약조정이긴 했지만 나스닥 약조정이 자꾸 신경이 쓰이다 보니까 이거를 제대로 이렇게 바로 팍 안 가는 이상 오늘 로봇주처럼 로봇주는 담지 못했는데 로봇주 좀 팍 하지 않는 이상은 자꾸 이런 식으로 짧게 짧, 짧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뭐, 뭐 이건 그냥 보합입니다. 보합에서 그냥 했는데 바로 한 사 퍼센트 정도 나와버렸고, 하나 더 에이치엘만도, 어제 에이치엘만도, 에이치엘만도도 어제 이렇게 잘 만들어 놨는데도 뭐 얘는 그렇게 많이 가진 않았지만 뭐 많이 안 갔네요. 계속 엇박을 좀 타는 엇박대입니다. 그래서 어, 그린광학도 내가 엇박을 타나 싶었는데 그래도 지금 워낙 이슈가 커서 그런지 뭐 거뜬하게 다 눌러오고 있고, 지금 프로그램 매수도 아까보다는 삼천팔백에서 조금, 삼천팔백이 아니죠, 삼십팔억이니까 그래서 조금 낮춰지긴 했는데 계속 들어오는 걸로 봐서는 그림 나쁘지 않게 이렇게 이어 내일까지도 뭐 이렇게 갈 것 같다고 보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